말고 다른 말로?
짝.
짝 말고 그 영어로?
듀오?
듀오? 좋아요. 다 나온다, 다 나와. 다른 거 하나 더. 그렇죠. 커플러예요. 커플러. <laughs> 그러면 짤주머니고 얘랑 같이 매칭될 수 있는 게 요렇게
음,
혹은 이렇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. 근데 얘 이름 뭐게요? 얘는 두 개가 같이 있죠? 둘이 같이 있으면 세트 말고 다른 말로?
짝.
짝 말고 그 영어로?
듀오?
듀오? 좋아요. 다 나온다, 다 나와. 다른 거 하나 더. 그렇죠. 커플러예요. 커플러. <laughs>
다 나왔어.
다 나왔어, 진짜. 좋습니다. 커플러고요. 요렇게 삼각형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얘가 안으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막혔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크림, 그죠? 잘라야 나올 거 아니에요? 자, 자를 때 어디를 자를까요? 1번, 1번, 2번, 3번.
3번.
3번?
2번.
을 자르면 짤 때 통 하고 빠져요.
음, 2번.
3번 절대 안 되고 2번? 나쁘지 않아요. 근데 1번이 편해요. 왜?
음, 아,
끼울 거니까. 그래서 설거지할 때 크림도 덜 껴요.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반지는 어떻게 하는 거죠? 반지는 끼우는 거죠? 얘도 끼우도록 할게요. 이렇게.
음,
괜찮죠? 그래서 커플러가 없으면 내가 하나를 넣었을 때 빼기가 어려워요. 근데 커플러가 있으면 아, 나 이거 써. 나 이거 안 해. 나 이거 별로 써보니까 이거 별로인 것 같아. 얘로 바꿔야지. 바로 바꿀 수 있어요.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 꼭 저희는 쓰는 편이고요.
음,
보시면 이렇게 큰 깍지들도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은 어떻게? 이런 애들은 어떡하죠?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은 하나씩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커플러 있던데요? 있어요? 없어요? 커플러가 있긴 있어요.
있긴 할 것 같은데.
이렇게 바주카포 같은 게 있어요. 있는데요. 이렇게 안 쓰는 이유는 크림을 이만큼 못 쓰.
음, 맞네.
이만큼의 크림이 커플러에 들어가죠. 그래서 잘 안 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큰 거는 공예용으로 잘 안 써요. 현장에서 그냥 단제품 하나 쭉 생산할 때 쓰잖아요. 버터쿠키 3000개짜리 막 이런 거. 그러니까 갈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는 그냥 단일로 쓰시는 게 좋아요. 안 보여드렸더니 여기 맞는 걸 사셔서 반품하시고 안 쓰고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. 그럼 지금 커플러 설명드렸고 짤주머니 설명드렸고 이건 뭐예요? 깍지 혹은 팁 이렇게 부르는데요. 깍지의 종류는 진짜 많아요. 보이세요? 그래서 선생님 깍지 뭐 사야 돼요? 그러면 여러분 이거 다 사세요 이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라크렘이 가지고 있는 걸 한 번씩 다 써보시게 될 거예요. 결국엔 저희 커리큘럼에 맞춰서. 그래서 써보시고 나 이거 꼭 좋더라 싶은 거 기록하셨다가 그거 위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깍지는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래도 오늘 처음이니까 기본을 좀 설명드리면 1번부터 숫자가 커질수록 어때요? 1번.